우와, 이곳은요 충청남도 금산이에요. 금산. 와, 이게 뭐 금산 보시, 아시다시피 그 인삼 재배하잖아요. 어, 여기는 진짜 벼농사를 안 하네. 전부 인삼밭이야. 인삼밭이 이제 끝도 없이 펼쳐져 있어. 저 위에가 저기, 어, 전주 넘어가는 이치고요. 이치. 어, 이치 그 촬영하고 칠백이 층 촬영하려고 지나가다가 어, <laughs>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잠깐 섰어요. 우와, 이게 뭐 보이시나요? 이게 보시면은 어, 그 위성 안테나가 대략 보기에도 한 스무 개는 넘어 보여. 이야, 엄청난데? 이게 보니까 금산에 있는 위성센터인데 천구백칠십 년 유월 달에 생겼대. 유월 달에. <laughs> 천구백칠십 년 유월 달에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, 지금까지도 운영 중에 있는 거지. 이야, 대단한데? 전 세계로 그냥, 어, 이 보은에도 이런 거 하나 있어요. 근데 여기, 여기도 이렇게 있었네. 오, 그 위성 사진을 보니까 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 이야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, 어, 위성 방송 하면은, 그러니까 옛날에, 요즘은 뭐 인터넷으로 많이 하긴 하는데, 옛날에는 위성으로 띄워가지고 위성에다 직접 방송했잖아요. 유럽에서 축구 같은 거 하고 막 하면은, 그때 뭐, 어, 위성 사정이 안 좋아서 뭐 <laughs> 늦어지, 뭐 그거야. 그게 여기야. 이야, 엄청난데? 이 중요한 뭐 국가시설인지, 어, 양쪽 끝에 보면 이렇게 지키는 이제, 어, 첨, 첨탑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초소가 있어, 초소가. 와. 야, 그러면 일- 여기서 위성을, 위성 어딨어? 어, 저쪽에 있나? <laughs> 야, 엄청난데? 금산에 이런 게 있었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.